안녕하십니까. 이슈토크 전북, 새해를 맞아 단체장들을 모시고 신년 대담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유전자 변형 농산물 재배 금지를 선언한 도시가 있습니다. 바로 고창군인데요. 농생명 식품산업, 역사문화 관광 등의 사업에 주력하고 있는 유기상 고창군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유기상입니다.
먼저 국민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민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신축년 새해 흰 소의 해라고 합니다. 상서로운 기운 받으셔서 풍년 농사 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군수님, 그 지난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고창군은 이 농생명 식품 산업을 강조해서 좀 운영해왔던 것 같은데, 이 군수님께서 이 지난 한 해 돌아보셨을 때 좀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우리 고창군은 농생명과 문화를 살리는 게 장기 비전입니다.
네.
그래서 농생명 식품산업과 역사문화 관광산업의 한반도 수도, 이게 저희의 비전이고 어, 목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동안에는 이제 농생명 식품산업을 고창의 주력산업으로 가기 위한 제도를 좀 만들어 왔었죠. 그래서 첫 번째로 농생명 관련 조직을 가장 수석국으로, 수석화로 만드는 작업을 좀 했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농업의 가치를 공익적으로 우리가 같이 보자 하는 의미에서 이른바 농민수당 조례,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지원하는 농민수당 조례를 저희가 최초로 만들고, 이게 이제 전라북도 전체 십사 개 시군으로 번지고 이제 전국적으로 제도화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장기적으로는 그 농업의 공익적 가치가 헌법에 담아져서 이른바 농민헌법 개정이 돼야 된다고 보는데, 그 일을 저희 고창군에서 선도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오래 가고 멀리 가는 농업을 위해서는 이제 먹을거리를 착한 먹을거리, 몸에 좋은 거, 건강한 거, 믿을 수 있는 거, 이런 농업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시도로서 유전자 변형 농산물 생산 금지 조례, 우리 것은 좋은 것이요 이런 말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토종 농사가 우리에 잘 맞습니다. 그래서 토종 종자의 육성 조례, 이런 것들도 지금 새롭게 만들면서 건강한 농업, 오래가는 농업을 저희가 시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그런 시도들을 본격적으로 이제 가는 해가 이제 올해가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농업행정의 서비스를 근본적으로 백팔십 도 이제 바꾸는 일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예를 들면 옛날에 이제 과거에 농민들이 농기계를 빌리려면은 어, 옆에 이웃들한테 도움을 청해서 장비를 빌려가지고 우리 농기센터에 가서 농기계를 빌려가셔요.
예.
그리고 여섯 시까지 세차를 해서 반납을 하면 보통 번거로운 일이 아니죠.
그렇죠.
한낮알밖에 못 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공무원은 힘들어도 농민들이 편하게, 공무원들이 일이 복잡해져도 국민들이 쉽게 해주는 게 이게 행정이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농기계를 배달해주는 제도로 제가 확 바꿨습니다.
아, 네.
그래서 동서남북에 네 개의 농기계 배달센터를 만들어서 이제 십오 분 이내면은 모든 농가의 농기계를 배달해주게 되면 농민들은 비싼 농기계 안 사도 좋잖아요.
네. 음.
그리고 편리하게 서비스 받으실 수 있고.
네.
근데 이게 이제 자꾸 운이 이게 복이 붙는 거라서 이 배달 서비스를 제가 잘했다고 농식품부에서 전국 최우수 기관으로 저희를 선정해서 상사업비로 국비 팔억 원을 받았습니다.
네. 아, 네네.
이제 그것으로 남부권 농기계센터를 작년까지 지어서 준공을 했고요.
네.
금년에는 이제 흥덕이랄지 이 성내, 신림, 부안면 쓸 수 있게 북부권에 또 하나를 짓습니다. 그것도 이제 농식품부 평가 최우수에서 상 받은 걸로 지금 짓는 겁니다.
아,
그래 되면 금년에는 이제 농기계 배달 서비스가 완성이 되는 그런 일들이 좀 이루어질 겁니다.
네. 네, 이렇게 농생명 식품 산업을 위해서 이렇게 바쁘게 달려가고 계신데, 제가 이 계속 그 군수님 이제 스튜디오 들어오실 때부터 눈에 띄었던 게 이 옷깃에 있는 이 배지인데, 이게 좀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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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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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게 이제 노플 고창이라고 하는 우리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의 통합 브랜드입니다.
네.
어, 제가 군수 되기 전에 가장 가슴 아픈 일이 우리 농민들, 수산, 축산인들 열심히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시장에서 제값 받고 못 파는 거, 이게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군수가 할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우리 농수축산인들의 피땀을 보상받을 수 있는 브랜드 마케팅을 해야 된다.
음. 네.
그런 측면에서 농산물 통합 브랜드를 만들겠다는 걸 제가 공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브랜드도 또 잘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가장 이 브랜드를 잘 만드는 이 마이더스의 손이라는 디자이너께서 이게 도움을 주셔서 이 농산물, 수산물, 축산물 적용할 수 있는 통합 브랜드로 이 노플고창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노플고창은 높은 신뢰도, 높은 가치, 높은 품질, 높은 당도, 이 품질이 좋다는 걸 연상이 되잖아요.
네. 음. 네. 네.
이 가운데 이제 고자 이 한자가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쓴 글씨 중에서 가장 힘차고 멋진 글씨입니다.
어, 네.
고창에 써주고 간 글씨입니다.
어, 예.
거기에서 좀 땄고요. 요 가운데 디자인이 육각형이에요.
네.
이 육각형이 우리 사회장님 물 중에 제일 좋은 물이 육각수라고 그러죠. <laughs> 그리고 이게 육이라는 숫자가 물을 상징합니다.
<laughs> 네.
이 물이 농업의 필수적인 거잖아요.
아, 네.
이렇게 상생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또 이 육각형이 고창 모양성의 모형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여기 또 색깔이 골드 그린이에요.
네.
이 고급 소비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노플고창이라는 데는 응용하기가 좋아서 노플고창 수박, 노플고창 멜론, 노플고창 쌀 응용도 잘 될 뿐더러 예, 최고급이라는 브랜드가 구석구석 숨어 있죠.
음. 네. 네.
노플을 또 영어로 살짝 하게 되면 노블이 되잖아요.
아, 예.
노블리스 오블리제 할 때. 그래서 품격 있는 고상한 그런 농산물이라는 뜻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고품질, 고농도, 고신뢰도, 고당도, 예, 고급이라는 의미를 잔뜩 넣은, 예, 통합 브랜드입니다.
네. 네. 음. 음. 예. 이 노플고창이란 이 단순한 네 글자인데 어마어마한 뜻이 <laughs> 담겨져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꼭 이 고창에서 자고 나라는 농수산물들의 가치를 좀 알리는데 어, 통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 고창 하면은 이 농수산품 중에 이 복분자가 떠오르는데, 이러한 그 대표하는 식품들을 활용해 가지고 좀 식초 문화 도시로서의 발돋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죠.
음, 예. 네. 음, 네. 네네. 네. 네. 한국이 서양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우리가 비교 우위에 있는 것들이 발효식품입니다.
어, 예.
예를 들면 장류, 뭐 젓갈류, 김치 뭐 많잖아요.
네. 네.
지금 코로나십구 시대에 면역이 화두잖아요. 면역에 단연 좋은 게 이 발효식품이잖아요.
음.
근데 운이 좋게 제가 식초 산업을, 고창의 주력 산업을 할 수 있게 됐어요.
네.
예를 들어 보시면은 지금 주력이 김치, 김치는 광주에서 김치 대축제 하잖아요.
네. 네. 네.
젓갈, 뭐 마포부터 요 곰소부터 젓갈 축제 하는 데 많잖아요.
음.
장류 지금 순창이 이미 하고 있죠.
네.
다른 분들이 하는 걸 제가 같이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가장 앞으로 시장 확장성이 좋고, 어, 이런 것들을 찾고 있었는데, 다행히 그 민선 칠 기까지 오는 동안 이백삼십여 개 지방정부가 이렇게 겨루는데 지방정부의 전략산업으로 식초를 안 가져갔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행운합니다.
어. 야.
그래서 저는 또 그 일본의 지방자치 공부로 갔을 때 세계 삼 대 식초 도시 중에 하나인 일본 가고시마 흑초를 제가 알았습니다.
예. 네. 음.
그래서 일본의 장수의 비결이 식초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네. 음.
그리고 가장 오래가고 멀리 갈 수 있는 발효식품이 식초.
네.
그리고 발효식품의 어떻게 보면 끝판왕입니다.
네.
그리고 글로벌 시장에 세계 어느 나라든지 식초는 다 먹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 확장성이랄지 이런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 저희가 선점하기로 해서 재작년에 식초문화 수도 고창을 선언을 했고, 또 세계 사 대 식초도시라는 비전을 설정했습니다.
음. 네.
지금 세계 삼 대 식초도시가 아까 말씀드린 일본의 가고시마 흑초, 이건 쌀 현미식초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관광 가서 많이 그 접하시는 이태리 발사믹 식초, 포도식초죠.
음. 네.
중국의 이제 향초, 어, 요거는 그 찹쌀하고 뭐 차하고 이렇게 향이 좀 나는 식초들이죠.
음.
세계 사 대 식초를 전북 고창이 하겠다.
네.
이거 좀 목표 설정을 했고, 특히 에, 우리는 복분자랄지 베리류가 많아요.
예. 네.
그래서 이것을 활용해서 발사믹 식초를 주력으로 가려고 합니다.
음, 고창에서 자고 나란 복분자로 만든 이 발, 식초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이 세계에서 또, 어, 인정을 받는 고창만의 가치가 또 있는데 그게 또 고인돌 유적지나 이 운곡습지와 같은 이런 자연 환경입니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이 올해 이 고창 갯벌이 세계유산 등재를 좀 기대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리는데요.
네, 네. 음, 네. 저는 참 행운한 게요.
네.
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축복받은 땅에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음.
생태적으로도 그렇고 역사, 문화, 인문학적으로도 그렇고.
네.
그래서 제가 이 가치를 국민들께 어떻게 알릴까? 이 가치를 아시면 국민들이 자긍심이 올라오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저는 군수가 되면서 한반도의 첫 수도였다.
음.
한반도 첫 수도라는 슬로건으로 이것을 제가 홍보를 했습니다.
네.
그 근거가 바로 고인돌이죠.
음.
고인돌 시대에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살았다는 증거죠.
음.
고인돌이 가장 많고 세계에서 가장 다양한 형태, 고인돌의 교과서가 다 있습니다.
네.
사람이 많았다는 건데 왜 그럴까? 살기 좋았겠죠.
음.
제가 유네스코 오관왕이 고창이 된다고 지금 합니다.
음.
지금 아까 방금 말씀드린 고인돌이 세계문화유산, 유형문화유산이잖아요.
네. 네.
무형유산으로 고창의 판소리, 동리 신재수 선생님이 만들어서 우리 조선시대 문화판을 바꿨던 게 판소리잖아요.
음. 네.
농악, 우리 고창 정읍 이쪽 농악 유명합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생물권 보전지역이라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지방정부 전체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된 게 또 우리뿐입니다.
네.
네 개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고창 갯벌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되면 유네스코 오관왕이 세계 유일하게 우리 축복받은 땅 고창이 될 수가 있죠.
음. 네.
그래서 작년에 사실은 어, 우리 세계문화유산 등재가 끝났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유네스코 총회가 일 년 연기됐습니다.
네.
그래서 금년 여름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 지금부터는 좀 그 국민분들께서 좀 관심이 가는 이슈들에 대해서 좀 여쭤볼 계획인데, 먼저 이 고창과 부안을 잇는 노을대교에 대해서 좀 먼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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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 노을대교 건설 사업 추진을 위해서 좀 군수님께서 좀 이곳저곳 분주히 다니셨던데, 뭐 지난 삼 일은 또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까지 면담하셔가지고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 이 노을대교 건설 사업 추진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예. 그, 그렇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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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전에 부창대교라는 이름으로 이제 부안, 고창, 또 전라북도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이죠.
네.
이름만 있었고 아직 지금 못 이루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이 국가 사업이 되려면은 국가의 도로, 국도 계획에 이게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정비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시기다.
음.
그래서 지난 일월 달에 이제 정세균 국무총리님을 뵙고 간곡하게 건의를 좀 드렸습니다.
음.
이 노을대교 문제를 국도 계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아까 사회자님 말씀처럼 이낙연 또 당 대표님도 뵙고 간곡하게 부탁을 드렸고, 지금 부안군의 권익현 군수께서도 열심히 저하고 손잡고 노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이 노을대교는 이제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다리, 그냥 통행이 중심이 아니라 서해안의 낙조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다리, 노을을 테마로 하는 관광다리, 뭐 이런 의미에서 노을대교로 지금 가칭으로 저희가 붙였는데, 아, 이 노을대교가 가는 국도가 서해안 전체에서 부산까지 가는 국도 칠십칠 호 노선이거든요.
음. 네. 네. 네.
경기도 파주에서 부산까지 가는 노선인데 유일하게 지금 부안 고창 구간이 지금 단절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경제성 논리로 아, 투자한 금액에 비해서 효용이 적다, 예, 이용자가 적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동안 늦어졌던 건데, 이 경제적인 타당성 가지고 검증을 하면 모든 시설은 수도권에만 해야 되죠.
음. 네. 네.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지역 소멸을 막는 차원에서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해 비중을 더 두는 결정을 좀 해줘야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끊임없이 저희가 예타를 면제해달라, 그다음에 지역 균형 발전 점수를 좀 높여야 된다, 이제 건의를 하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그동안에 적극적인 조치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못, 못 들어갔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저 다리가 이제 개통이 되면 에, 새만금 쪽에서 이번에 새만금 그 마스터 플랜이 다시 보강되고 또 여러 가지 그 해상 관련되는 에너지 단지랄지 수요가 많이 늘어나요.
네. 음.
우리 이쪽도 우리 갯벌 유산센터랄지 자체적인 수요도 있고, 최근에 고창의 주요 항만들 해변이 전부 어촌 뉴딜 사업으로 다시 리모델링 되면서 광주권, 전남권 아래에서부터 올라오는 관광 수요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관광 그런 증진이랄지 우리 편의, 교통 편의성도 해소가 되지만 관광 자원으로서의 가치도 상당히 해소되리라고 생각을 해서 꼭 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려고 있습니다.
음. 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노을대교처럼 또 이 고창군이 주변 지자체와 함께 공조하면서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바로 이 원전 관련된 내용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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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 고창군은 좀 원전 안에 원전이 포함된 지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지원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소외를 받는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또 좀 대안을 만들고 계시다 이렇게 하는데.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음, 이제 뭐 약간 이런 그 시설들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 한빛원전이 영광군에 소재하지만은 영광군의 가장 끝 우리 고창군 경계 지역에 지금 있습니다.
네. 네.
사실 피해 지역이랄지 비상계획구역 지역은 고창이 더 많죠.
네.
근데 소재지가 영광이라는 것으로 모든 이 혜택들, 연간 한 사오백억 되는 그런 지방세 관련 혜택들이 영광으로만 지금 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끊임없이 저희들이 그런 요구를 했고, 왜냐하면은 저희도 비상계획구역이랄지 주민들 방제 대책이랄지 안전대책을 하기 위해서 많은 또 재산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안전장치를 해줘야 되고.
음.
그래서 그동안에 제가 민간 환경감시센터 이것을 끊임없이 요청을 했는데 못 해왔었거든요.
네. 음.
제가 국비를 확보해서 작년에 고창군의 그 한빛원전 민간 환경감시센터를 고창에 만들었습니다.
네.
이제 분소라는 형태로.
네.
여기서 자체적으로 저희가 중요 지점에 감시를 해서 이 결과를 국민들께 투명하게 공개를 해서 국민들께서 안심하실 수 있는 이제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이런 일들을 하는데 필요한 재원을 정부가 우리 전라북도나 우리 고창도 좀 지원을 해줘야 된다.
음. 네. 네.
여러 가지 그 세법을 바꾸는 작업들 여러 가지 건의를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못 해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힘을 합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전라북도에서는 고창군과 부안군이 여기 해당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고창군, 부안군과 함께 저 동부권에서 울산 주변에 있는 원전 주변 지방 정부들하고 원전 주변 지역 동맹을 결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공동 대응을 하고 공동 노력을 하기로 해서 어, 지난번에도 지금 화상으로 어, 이렇게 함께 모여서 강력하게 건의하고 어, 지방세법 개정 통해서 우리 재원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하기로 결의를 했는데, 앞으로 이제 국회 우리 지역 동맹과 관련되는 어, 국회의원님들하고도 좀 힘을 모아서 이걸 관철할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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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좀 꼭 이러한 내용들이 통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 지역 경제 발전에 또 하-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또 이 기업 유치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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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이제 뭐, 어, 재작년에 그 고창 고수 일반 산업단지 유치권이 좀 잘 해결되면서 기업 유치에 지난해 열을 올리셨는데, 어, 이 최근 이 여기에 어, 투자 협약을 한 닭고기 가공업체를 둘러싸서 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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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에 관해서 좀 군수님께서도 직접 입장문을 내셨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이 회사는 어, 일 차 투자에서 천오백억 투자해서 육백오십 명, 그다음에 이 차에서 이천오백억까지 투자해서 약 천 명 정도 일자리를 만든다는 겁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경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자리를 위해서는 꼭 기업 유치가 필요하다.
음.
그래서 모든 그 지방 정부들 세계에서도 어, 일자리에는 여러 가지 땅을 공짜로 준달지 여러 가지 보조금을 주어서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지역 경제를 위해서 일자리 유치를 꼭 해야 되냐?
기업 유치하지 말고 그냥 농사만 짓고 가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그 반대하시는 국민들께서 음. 말씀하시는 걸 제가 경청을 했는데, 가장 핵심은 이제 환경 오염 우려심 같아요.
네. 음.
뭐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고창은 또 생물권 보전 지역이고, 이제 농생명 식품 산업을 오래 가, 가려면 이 지속 가능한 환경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이 환경 문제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짚고 있습니다.
네.
또 냄새 악취 부분도 식품 산업에는 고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빵 공장 가면 빵 냄새가 많이 나죠.
네.
그 다음에 라면 공장 가면 스프 냄새가 많이 나고, 닭고기 공장에는 물론 닭 냄새, 닭고기 또 튀김하고 가공하는 냄새 많이 날 겁니다.
네. 네. 네.
이 냄새가 밖으로 나가서 주민 생활에 심각하게 영향을 끼친다면은 문제가 있죠.
음.
그래서 그 부분은 기술적으로 이제 기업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러고 저희도 그러리라고 믿고 지금 기업 유치를 해왔는데, 국민들께서 이 부분을 많이 염려하셔서 저희도 다시 한번 이걸 검증을 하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용역비를 세워서 우리 반대하시는 분들 대표들도 오시고, 또 환경 전문가들, 또 환경단체들 전문가들이 모여서 국내 최고의 기술진들 전문가들이 모여서 다시 한번 용역도 하고 검증을 해서, 그렇게 해서 지속 가능한 환경 유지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기업 활동을 한다면은 우리가 일자리 효과 때문에 기업 유치를 해야 되겠지만, 또 염려하시는 그 국민들 생각 주장처럼 어, 그 주장하는 게 사실이어서 고창천이 오염돼서 지속 가능하지 못하고, 또 이 냄새 때문에 지역 주민들이 못 살고 또 땅값이 떨어지고 이렇게 된다면은 기업 유치하면 안 되겠죠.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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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추호도 그런 기업 유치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공론화를 통해서 그런 걸 검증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함께 기업 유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우리 비대위 그 대표분들께 끊임없이 이렇게 함께 검증을 하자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좀, 어, 이번엔 좀 주제를 바꿔서 이건 뭐 고창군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전국적으로 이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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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고창군만의 좀 특화 정책이 있다라고 한다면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예, 인구 절벽 문제가 우리나라의 가장 큰 숙제죠. 근데 더 심각한 것이 국가 존망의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국가 조-, 지도자들이 그렇게 비상한, 그렇게 심각한 문제인식을 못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더 심각한 위기죠.
네. 음. 음.
저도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로 좀 느끼고 있는데요.
네.
제가 보니까 고창 인구가 계속 한 천여 명씩 빠져요. 근데 이것을 그동안에는 매년 연말이면 공무원들에게, 이장님들께 부탁을 해서 타 지역의 인구들을 열 명씩을 전입을 시켜라 이렇게 의무화 시켜가지고 매년 연말이면 한 이삼천 명을 늘려놔요.
음. 네.
그럼 일월 달 되면 또 한 삼천 명이 빠져서 이게 사회적인 낭비가 계속 반복이 되어 왔습니다.
네.
이제 좀 솔직해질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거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민선 칠 기 제가 취임하면서 그것을 하지 말고 효과가 금방 나지 않더라도 오래가는 일을 하자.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출생률, 출산율이 떨어지는 거는 전국적인 현상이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지방 정부가 다 인구 감소가 됩니다.
네.
세종시 하나만 예외입니다.
음.
옛날에는 우리 농촌에서는 인구가 줄더라도 상경에서 서울 경기는 늘었거든요.
네. 네.
지금은 전체적으로 서울 경기도 줍니다.
네.
그래서 출생률, 출산율을 높이는 것은 이제 국가적인 과제로 하고, 그러면은 수도권 도시의 인구 밀집도가 많으니까 지역으로 오는 이런 장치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국가에서 그런 시책은 해야 되지만은 우리 고창군만이라도 지속적으로 해야 될 것이 저는 아까 말씀드린 두 가지죠.
네.
교육 여건 개선, 자식 농사를 잘 지켜자.
음.
부모가 아무리 힘들어도 자식 농사 잘 된다 하면 그쪽으로 가잖아요.
네.
그래서 제도를 만들자. 그래서 자식 농사 잘 되려면 인문학 도시, 평생학습 도시, 책 읽는 도시.
네.
그 다음에 이걸 제도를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학재단의 고창군 장학재단 모금을 많이 늘려서 어, 제 전까지 한 육천만 원 정도 모금이 돼 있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와가지고 지금 한 오억 원 넘게 모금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다양한 인재를 발굴하자. 그동안엔 장학금을 성적 우수 장학생만 주었어요.
네.
근데 인재는 공부 잘하는 사람보다도 다양한 분야가 필요하죠.
음.
그래서 문화, 예술, 체육, 기능 쪽에 인재들도 제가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농생명 식품으로 가려면 농생명 식품 쪽에 소질 있는 사람, 기능 있는 사람, 이분들도 전부 찾아서 지금 장학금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어린이들을 희망을 주고 기대를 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잘한 사람뿐 아니라 공부는 못하지만은 향상률이 좋은 학생, 이 학생들도 찾아서 주는 제도로 인재 육성의 기본 장학제도 틀을 지금 많이 바꾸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이제 가장 제가 역점을 두고 하는 것이 독서율이 높은 도시, 아이들이 고창에 오면은 책을 읽기를 좋아한다.
음. 네.
책 읽고 자기 의사를 발표할 수 있다. 이게 자기 주도 학습을 해야 되거든요.
음. 네.
자기 주도 인생. 공부를 아무리 부모님들이 열심히 하게 해서 학원 보내고 해도 내가 열심히 하려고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는 것이 자기 주도 인생 살게 하는 것.
네.
이게 이제 인문학적인 방법인데, 그래서 금년에는 제가 우리 학생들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쓸 수 있고 자기 의견을 독후감 발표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천사 명을 제가 육성을 하고 합니다.
네. 음. 네.
그 다음에 학부모가 또 변해야 되거든요.
네.
학부모가 책을 읽어야 아이들이 읽죠.
음.
그래서 학부모께서도 책을 읽고 독서 평을 쓸 수 있는 이런 교육도 하고 계속해서 올해는 학부모 책 읽는 천사, 그 다음에 학생들 책 읽는 천사를 꼭 만들어내려고 합니다.
네. 음.
제가 인문학 도시 만드는 데서 가장 간단하게 사업비 일 원도 안 두고 시도했던 것이 고창군의 모든 회의나 행사는 시낭송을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아, 신앙송이요.
저희 간부회의도 우리 과장님들이 돌아가면서 시를 한 수씩 이렇게 낭송을 하고 가고, 제가 그 읍면 행사에서도 자연스럽게 시낭송을 합니다.
예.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삼백육십오 일 인문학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제 그 공약사업 매니페스토 평가에서도 가장 우수하게 평가받은 게 이거였습니다.
네.
음. 삼백육십오 일 이십 인문학을 하는데 돈 하나도 안 드는 프로그램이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자식 농사를 짓기 좋은 땅이 고창이라는 걸 제가 홍보를 하고 그럽니다.
네.
최근에 또 뭐 재밌는 일이요. 우리나라 최고의 프로기사들 기사 중에 구단이면 최고죠.
네.
아주 최고 프로기사 중에 한 분 가족이 우리 아이들을 어디서 교육을 시키면 가장 인성교육이 좋을까 전국을 비교하셔가지고 우리 고창에 있는 면단위에 있는 그 아산초등학교라고 그 학교를 선정하셔가지고 오셨어요.
음. 네.
그래서 어, 맹자 어머님께서 자식 농사 지으려고 옛날에 이사 많이 다녔다고 그러죠.
네.
옛날에는 자식 농사 짓겠다고 서울로 가시는, 도시로 가는 그런 추세였잖아요.
음. 네.
앞으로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제대로 된 인성교육, 자연과 함께하는 가슴이 넓은 우리 아이들, 자연을 포용할 수 있는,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이런 인성을 기르려면은 고창 같은 농촌으로 와야 된다.
음. 네. 네.
이렇게 변할 수 있도록 그 부분 하나 노력을 하겠고요.
네.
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일자리입니다.
음.
결국에는 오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으면 못 오잖아요. 최근에 저희 아까 고창에서 기업을 하시는 식품기업 사장님께서 전국적으로 구인 광고를 냈습니다.
네.
그랬더니 대도시의 상당수 고창에서 출향한 분들이나 아니면 객지분들이 일자리와 함께 주택, 사택을 제공해주면 오겠다는 수요가 상당히 있다는 겁니다.
아. 네. 음. 네.
그래서 일자리하고 자식 농사 기반을 꾸준히 만들면 음. 그래도 소멸 위기가 조금 해소되고 인구 감소가 늦어지지 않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장의 효과보다는 방향이 오리면 그쪽으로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우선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아까 여러 가지 이 보조 정책이랄지, 그다음에 주거, 그다음에 결혼 지원하는 정책, 이것들은 꾸준히 같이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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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고창 군정 전반에 대한 올해 계획과 이야기들을 나눴는데 어, 마지막 질문으로 이 군수님에 대한 좀 질문을 드릴까 하는데 좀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네네. <clears throat>
뭐 아직 뭐 먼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재선에 대해서 군수님께서 좀 뭐 갖고 계신 뭐 소견이나 이런 게 계획이 있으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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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예. 네, 지금까지 제가 그 농생명 식품도시, 한반도 첫 수도, 또 우리 고창의 백 년 비전, 어, 이런 것들 기초를 닦기 위해서는, 어, 정신없이 왔는데 상당히 시간이 짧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음. 음.
이제 코로나십구 극복 때문에 뭐 그런 것들, 정치적인 문제 이런 것들 생각할 겨를은 없지만, 어, 이런 토대를 안착을 시키기 위해서는, 어, 조금만 더 시간이 필요하다.
음.
예, 그리고 이제 국민들께 조금 더, 어, 신뢰를 얻고 국민들과 함께 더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뭐 더 필요하다 <laughs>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 끝으로 이제, 어, 시청자분들과 그다음에 고창 군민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상서로운 기운을 가진 흰 소의 해입니다. 아, 농민군수, 효자군수, 서민군수라는 그 첫 마음으로 국민 여러분 잘 섬기는 군수가 되겠습니다. 올해도 가장 쉬운 행정으로 가장 가깝게 다가가서 헌신하는 그런 군정이 될 수 있도록 평의 군민 정신으로 국민 여러분들 잘 섬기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어, 나눔과 봉사와 기부천국 고창답게 나보다도 이웃과 함께 손잡고 울력해서 우리 고창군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좋은 한 해, 소원 성취하는 한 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창군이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노플고창이라는 고창만의 브랜드처럼 높이 그리고 넓게 모두가 잘 사는 고창군으로 나아가길 기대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